이공이공 타이젬 국가대표 최강리그 첫 번째 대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졌습니다.
어, 일단은 뭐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타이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대회를 시작하면서 너무 멤버들이 쟁쟁해서 이렇게까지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괜찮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어, 다시 한번 그 국가대표팀을 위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타이젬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어, 잠깐 한 가지 질문 더 있는데.
아, 네.
최근에 박정환 선수가 공개 구원을 막 이렇게 여러 군데서 하는 모습을 봤어요. 근데 일찍 결혼한 선배로서 박정환 선수가 빨리 찾을 위, 찾기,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게 무엇이 있는지 조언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네. 아, <laughs>
조언.
어, 네, 일단 뭐 약간 방송용과 사석에서 해, 해줘야 될 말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사석에서 따로 해주겠습니다.
네.
뭐 열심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찾아오겠죠. <laughs>
아니, 우승 소감을 여쭤봤는데.
어, 일단 이렇게 좀 힘든 상황에서 좋은 대회 마련해주신 역시 타이젬 대표님, 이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세계대회에서도 활약할 수 있게 많은 대국의 기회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의.
게 보입니다. 네, 웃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